날씨가 너무 좋네요. 부은 거 봐. 만두네, 만두. 뭐야, 하늘 왜 이렇게 이뻐? 와우. 출근 중입니다. 아, 오늘 너무 부었는데? <laughs> 부탁할게.
아, 진짜 나.
상처받지 않기를. 내 맘 쫄깃하게.
막 질문하지 마.
아, <laughs> 두근두근 거리잖아.
아, 줘봐. 줘봐. 아, 진짜,
매트 블랙. 야, 이거 한 번만 떼봐도 돼?
떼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뛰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알았어. 그러면
아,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제발. 아, 나 진짜.
그럼 켜볼게.
그래, 키는 것까지. 아, 화장품 묻히지 마. 됐어.
아, 기다려봐.
아, 진짜 떨구기만 해봐.
여러분. 여러분, 울트라예요. 울트라. 울트라.
아, 야, 입술 묻히지 마.
<laughs> 안 묻혔어.
줘봐, 하지 말라고, 떼지 말라고.
어, 이거 떼주네.
아직. 여봐.
환영합니다. 아, 이거 앞에 보여주면서 해줘.
English 해야 돼.
아, 나도 좀 보게 해줘. 나도 얼굴 나오게. <laughs> 안 보여?
일단 우리가 읽고, 너 알아서 진짜 미쳤나봐.
좋나봐.
왜 그러는 거야? 뭐야, 이거.
다시 시작해야지. 빨리 눌러.
근데, 나 그거까지는 하고. 초기 세팅. <laughs> 비글 여친.
내 말 듣고 있어.
아씨. 아, 너무 아파, 진짜, 미안아.
미안해.
하지 마, 그냥 아무것도.
미안해.
엠미 데이터 복사. 가만히 있어봐, 좀.
아, 오빠 손 더럽잖아. 오빠 맨날 손, 싫어.
나 손 씻었어.
손을 맨날 코딱지파고 발가락 만지고.
아, 나, 자기
언제까지 할 거야?
왜?
그냥. 궁금해. 콧바람 왜 이렇게 세?
자기 나 괴롭히면 되잖아.
먹어야 돼.
아! 아, 아파.
나는 아파. 자기가 안 나와주니까 마음이 아파. 응.
왜?
응. 맛있어. <laughs> 방금 강아지가 같았어.
K뱅크 필요 없고, 와이박스 필요 없고. 아, don't touch.
헬튼 필요 없잖아.
아, 잠깐만, 자기 아무것도 만지지 말아줘. 부탁할게.
헬튼이 뭐야?
어? 아, 잠깐, 아무것도 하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
라고? 색깔 왜 이렇게 하나도 없어?
봐봐. 아니야. 지금 얘가 자연스럽게 찍혀서 그런 거야.
끝난 거야?
응.
나 비싼 척다.
아, 이거 인물만 이렇게 특화가 되는 거구나. 하나, 둘, 셋. 할 거야. 할 건 많은데 자기 때문에 못 하겠다.
해!
해도 돼?
아니? 아.
맞다.
아.
<laughs> 아, 방귀 껴서 의자가 진동이 오는데 어떡하죠? <laughs> 냄새!
힘들어.
아, 근데 진동 쩔었어.
술하지 마.
이게 왜 이렇게 좋지? 자기야?
방탄 거야, 이거?
애쉬 아일랜드거든? 딱 봐도 목소리가.
애쉬 아일랜드?
음.
팝송이야? <laughs>
너무하네. 애쉬 아일랜드. 그래, 애쉬 아일랜드.
힙합이잖아. 애쉬 아일랜드. 내가 아까 그랬잖아.
얘 걔야.
아, 힙합.
얘 고등래퍼의 걔야.
어머님 그거 하셨대?
뭐?
백신?
누나가 해주기로 했어.
끝났는데? 아, 아파. 6시까지였어, 오늘.
뽀뽀하고 싶다.
에바야.
나도 안 해, 뭐. 어디?
네 얼굴 쩔어.
네 얼굴 에바야.
내 얼굴 에바야.
네 얼굴 에바야.
내 얼굴 다 에바야.
<laughs> 에비앙.
노잼이야.
네 얼굴도 쌤.
내 얼굴 잼. 내 얼굴 존잼.
와, 피부 색깔 차이 봐.
내 얼굴 존잼.
<laughs> 존재.
<laughs>
피부 색깔 차이 봐, 자기야.
어?
피부 색깔.
그러게 나는 헬스하고 왔는데도 뽀송뽀송하네. 너랑 2살 차이 난다고? <laughs>
곱게 자라서 그래. 난 힘들게 자라.
자기 힘들게 안 자랐잖아.
아, 아!
<laughs>
너가 행복하면 됐어.
카메라 언제 사준다고? 아, 입냄새 나왔어 방금.
뭐래.